나오세요, 파트너. 짝꿍. 자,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랑스러운 우리 그 호남인상 수상 받았으니까 자랑스러운 호남인, 자, 자랑스러운 하면 호남인 한번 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자, 이상 사진 타임 마치겠습니다.
네, 수상자들에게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축하의 의미를
아이고, 우리 전라북도 우리 도지사님, 김관영 지사님, 오늘 세계 호남 향우회 세계 각국에서 오신 향우들이 오늘 호남인의 밤인데, 그 지사님께서 지금 여독이 지금 풀리지도 않으셨는데 미국 가서 정말로 경제 비즈니스 바이어 역할을 하시고 정말로 전라북도를 살찌기 위해서 진짜 고생하신데 또 쉴 틈도 없이 여기 라한 호텔에 세계 각국에서 오신 우리 외교 우리 전라북도를 대표하는 해외 동포들이 오셨는데 우리 지사님이 또 앞으로도 약 큰 계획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오늘 세계 호남인의 날을 맞이해서 정말 이곳 전주를 찾아주신 전 세계 호남 향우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향이 세계 향우들의 자랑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특히나 우리 지사님은 진짜 천재입니다. 행정고시, 사법고시, 또 회계사까지 합격하신 정말로 대원이고 이러한 능력을 또 세계적인 글로벌하게 우리 호남 향후에 세계 각국에 퍼진 동포들과 우리 지사님이 힘을 모은다면은 우리 전라북도는 반드시 좋은 날 행복한 전라북도가 될 것이라고 우리 지사님과 함께 전라북도 한번 화이팅! 전라북도 화이팅! 많이 드십시오, 형님. 박상옥 총장님 많이 드십시오. 먹었습니다. 많이 드십시오.
Hi. 데보라장. 인스킴 많이 드십시오. Help yourself. Enjoy good night. 맛있어?
Mahalo is thank you.
아.
하와이 말로 mahalo thank you.
마하.
Mahalo.
Mahalo. 하와이.
하와이 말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많이 드십시오.
유튜브에다가
많이 드십시오.
많이 이거 올라오니까.
어제 노래자랑 1등 많이 드십시오.
아이고, 사랑합니다.
예, 예.
동생, 내 친구네.
형님 또 친구. 형님. 형, 노래 아주 그냥 어제 주겠습니다.
아이고.
예. 유 회장님 많이 드십시오. 김 회장님 많이 드십시오. 네.
지역에 기여는 많이 했지만 한국에 가면
네. 많이 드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많이 드십시오, 가수님. <laughs> 예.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네.
머시기 TV.
예. とても食べました. 많이 드십시오.
이빨 잘 맛있다.
예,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명함, 예.
아니, 나도 유튜브 하나 찍고 하려고 있는데.
예. 맛있게 드십시오. 안녕하세요. 사회를 또 이렇게 잘 보시고 목소리가 또 우리 아이고 사회치 대부님 우리 전라북도 하태승 우리 사무총장 안녕하십니까요? 또 우리 또 사회치 야, 예, 우리, 예. 야, 뭐, 김경진 회장님, 예. 아, 일본에 지금 좀 오래 계셨죠?
예.
아, 형님이랑 같은 동기?
아니, 내가 조금 모년데 나이는 동갑이야.
아, 우리 하태승 박사님과 참 진짜 또 사회치 중앙본부 총장님을 사무총장을 지내시고 진짜 전라북도에 있기는 아까운 재원입니다. 많이 드십시오. 예, 조금 이따 소주 한잔 올리겠습니다.
식사하셔야죠.
네, 했습니다. 아, 여기 또 앞에 지사님 많이 드십시오. <laughs> 저 윤석정 회장님 많이 드십시오. 예, 예, 먹었습니다. 우리 김원봉 회장님이 대단한 또 가수시고 대단하십니다. 예, 우리 또 미국 또 회장님 또 예, 저랑 잘 몇 년 전부터 관 씨가 옛날부터 이제 저도 이제 중국에 좀 있었고 이제 또 미국에 좀 있어가지고 이제 호남 이 선배님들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지사님 많이 드십시오. 예. 우리 전북일보 윤석정 사장님 정말로 옛날에 그 바다를 주름 잡던 해운 상선 그 목포 해운 항만청장을 지내셨고 큰 해운 회사 대표를 지내신 거물입니다. 거물. 이제 전라북도 언론을 대표하는 우리 윤석정 회장님 고맙습니다. 아, 채워시겠네. 지사님 많이 드십시오. 맛있게 많이 드십시오. 네, 많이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좋은 밤 되십시오. 예. 다 유튜브로 이제 전국으로 다 나갈 겁니다. 예. 예. 좋은 밤 되십시오. 아, 우리 또 캐나다 우리 감독님. 야, 많이 드십시오. 예. 자, 캐나다 화이팅! 예. 아유, 안녕하세요. 또 우리 미국 우리 큰형님들. 아따, 우리 특히 박생규 형님 핸섬가이. 아, 멋져 보여요. 우리 봉욱 형님도 멋지고 낮에 그렇게 막걸리를 많이 사서 드시고도 그냥 쨍쨍하시네요. 아, 그냥 힘이 형님들 보니까 에너지가 넘칩니다.
우리 병호 형님은 LA 카운티에서 폴드핑거라는 양복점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제가 꼭 가서 한번 맞추도록, 슈트를 하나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병호 형님 화이팅입니다.
이거 다 이 두 내 동생들하고 막 오빠는 싫어.
아, 와, 동생이에요?
난 내 동생, 이 사랑스러운 내 동생들하고. 아, 둘 다 동생.
<laughs>
대박 만져보면
아이, 백방을 만져야죠, 누나가.
아니, 누나가 동생 같아.
야, 대박을 만지면 제일
잠깐요.
와.
우리 도지사님이 지금 업무상으로
자, 형님 맛있게 드시고요. 자, 미국 화이팅!
건배주의 한번 하겠습니다. 앉으세요.
예. 그러면 우리가 간다는 게 바쁘니까 우리 김관영 지사님은 앞으로 여기서 볼 게 아니라 우리 저 용산에서 한번 보도록 우리 전원이 노력합시다. 그러면 내가 용산에서 봅시다 그렇게 합시다. 예. 용산에서. 아, 좋습니다.
자, 다음은 김관영 도지사님께서 건배제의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그 자체로 제가 너무 저도 기쁘고 마음이 참 벅차오릅니다. 제가 이 오늘 TV 생방송이 있습니다. 지금 심야 토론회 지금 나가야 돼가지고 제가 지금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녁 때 숙소에서 KBS 9번 10시부터 <laughs> 네, 감사드리고 아까 우리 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저는 우리는 하나다로 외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시간 되십시오. 우리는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우리 이거 가련다에 나갈 겁니다. 잘 적었지. 잘 찍어야 돼.
예, 잘 찍고 있습니다.
전 세계로 나갈 거야.
자, 물러가겠습니다.
혹시 하노이에서 오신 전태근 회장님 계세요?
아이고.
하노이에서 오신 전태근 회장님.
예, 고맙습니다.
지사님,
자, 오늘도 축하드립니다.
전태근 회장님 안 계세요?
예, 예, 화이팅.
지사님 화이팅! 예, 예.
예.
영광 맨날 굴비.
예.